음, 엄청 부드러운 김피탕을 먹는 기분이에요.
SUA처럼.
강남구 배달 맛집 대치동 김치찜입니다. 삼겹 김치찜 이 인에다가 고기 추가했고요. 그라탕이랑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라탕 시켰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이 집을 찜 해놨었던 이유는 고기가 엄청 얇게 썰려 있어요. 고기에다가 김치 얹어서 맛있겠다. 음. 고기가 얇게 썰렸으니까 확실히 먹기도 편하고 엄청 야들야들해요. 고기를 쫙 삶아서 뺐나봐. 엄청 담백해. 김치가 김치찜 시키면 되게 단 집이 많거든요. 근데 이 집은 완전 신김치에 단맛이 많이 안 나서 진짜 할머니가 해주는 옛날 방식 그런 김치찜이에요. 음, 음. 감자그라탕. 음, 음. 얘는 약간의 단맛이랑 고소함이라서 두 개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거 애기들이랑 같이 먹을 때 시켜주면 너무 좋아하겠다. 음, 그라탕 올려보자. 맛 특이할 것 같아. 이렇게? 음, 엄청 부드러운 김피탕을 먹는 기분이에요. 음, <laughs> 신기하다. 맛있다, 맛있다. 음.